탈출. 주변 반응 혹시 어땠나요?
확실히 좀 보람이 있었어요. 많은 엄마들이 그리고
그러니까요. 인증하셨더라고요.
그 장면이구나.
예.
어땠어요, 이정민 씨? 그러니까.
민낯 얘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때 제가
왜요?
왜요?
꼴찌했거든요. 치열 씨는 그때 방송 나와서 막 시골 출신이라고 계속 그랬는데
아, 그래요.
네.
동네 주민분들께서 이제 뭐 경사가 났다.
예, 예.
MC를 할 정도의 이런 된다 이게.
입담이.
저희가 이제 언어의 장벽을 좀 넘어서서 이렇게
네. 본격적으로 이번 주 위기탈출 넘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부터 공개.
만한 사고가 발생하는 이곳.
오!
움직이는 자동차 사이로 무리하게 길을 건너는데요.
사람 보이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많이 가요.
을 시도합니다.
간격이 짧아가지고 좌우를 또 그리고 건널 때 잘 안 보세요.
그리고 전통적으로 어르신들이
또 주위를 살피시면서 걸으셔야 되는데 오!
아유, 우산까지 깊게 눌러주면서 위험한데.
예, 한 손으로 하네요.
네.
다행히 안전거리를 충분히 확보한 상태에
시야에 갑자기 들어와서 브레이크 밟는 그 속도가 무조건
운전자의 순간적인 제동 능력을 마비시켜
네.
자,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요, 안전을 위해서 끝까지 뛰지 않고 예. 싸움 나면 어떡하죠?
아, 이런 거 안 됩니다.
예, 이게 싸움 날까 봐.
네.
정답이, 네,
이게 큰 원인이라고요?
중앙선인가요?
정답이 네 글자라고 합니다.
정성.
아, 네 글자.
네, 이것 때문에 아무래도 좀 사고가, 횡단보도 사고가 많이 생긴다는 거죠. 생각보다 많이 짧네요. 야, 그렇죠.
그렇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겠네요.
하면 갑자기 너 가야 되나? 이러다가
맞아요.
맞아요. 도가 아닌 게 얼마나
뭐,
네.
다행입니까.
또 있잖아요, 뭐.
또 저희 남자분들 같으면 이쁜 여자.
네.
저희 남자분들 같으면 이쁜 여자.
네.
저희 남자분들 같으면 이쁜 여자.
네.
근데 왜 오픈 행사 있잖아요. 오픈 행사.
<laughs> 오픈 행사.
이게 오프닝하면 이렇게 늘씬한
예.
안녕하십니까.
분들이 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맞아, 맞아. 그리고 그때 차가 되게 천천히 가요.
미안한데, 예, 정말 미안한 얘기인데요.
예예예.
제가 보게 돼요. 답이 있을지 공개해주세요. 휴대전화. 정답을 맞히신 김지민 씨에게 닭이.
휴대폰에 너무 재미난 게 많잖아요.
그러다 마주오는 사람과 부딪힐 뻔하기도 하고 발짝 내딛자
재미난 게.
리듬을 갑자기.
뒤따라 길을 건너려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뭐, 지나가는 게 보이거든요.
민망. 네네네.
이처럼 보행자가
아, 그래요.
왜 그렇게 스마트폰을 쥐고 있지 않으면.
어느 순간 앉으면 다 전화기만 봐요.
맞아. 혼자 외톨이셨.
그러면서 계속, 아우, 배터리가 너무 오래 안 가, 이러는 거예요. 제가 메모리.
그렇죠. 자매님은 너무 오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랬었는데, 이제 또 이게 하나의.
이게 저 그냥 간단하게 아이디어가 생각났는데
예. 예.
네.
횡단보도 앞에서는 이게 그 전파 방해가 돼가지고
꺼지게. 오.
어?
살짝 꺼지는 네.
아니, 그거 나오잖아요? 그럼 그거 막는 거 나와요. 예. 자, 이번에 우리가 탈출해야 할 위기는 무엇일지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이동할 때 맨 앞에 섰던 순서대로 번호표를 단 오리들, 4번 오리를 쫓아낸 1번 오리, 그리고 바로 1번 오리의 목욕이 거의 끝나갈 무렵 눈치를 보다 입수한 오리는 바로 4번 오리. 3번을 제치고 먼저 입수했는데요. 끝날 무렵 6번 오리가 대야 주위를 맴돌다 입수합니다. 그냥 자리를 떠나는 3번 오리.
아니, 목욕을 하는 것 같.
컷 푸들 토리. 지나친 활달함과
그래서 주인 사랑받으려고.
주인이 아무리 말려도 심바 괴롭히기를 그리고 이 집의
닮았어요, 닮았어요.
저런 개들이 싸우면 맞습니다.
셋째, 막내지만
집집마다 애견 키우시는 분들 많은데.
키워봤는데 저는 그 개 아래였어요. <laughs> 저는 이제 한 마리씩 한 세 마리를 키웠는데
아, 세 마리.
네. 어렸을 때 이제 한 6마리에서 7마리 정도 집에 이제 예.
아, 개 아빠였네요. 예, 이렇게 많이 키운 아이들.
개부라고.
예, 예.
예. 이렇게 안고 있다가 다른 개를 이렇게 딱 안잖아요.
네.
얘 못 안게 하려고 얘를 막 물라 그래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저도 그런 얘기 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하지 마!
박치기?
이것만 해도 애들이 다 가만히 있어요.
아.
예.
근데 정태호 씨가 하면 개들이 어떻게
주인을 아니까.
어디서 시시?
입이 나온 이유가 하도 물려서 싸우지 않게 하려면 주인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예전에 이름을 부르면서 먹이를 주는 거예요.
네.
뭐냐면 딸기면은 딸기야 먹어. 그럼 딴 애 먹으면 딸기 먹어. 먹으려다가 막 이런 식으로 안 먹어.
딸기가.
이런 식으로.
아.
그러면 같은 논리로.
오히려.
한꺼번에. 아니, 그러니까 걔를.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그래서
그쵸, 그쵸.
네, 요거를 아예 여지
요거는 내
아예
없이 그냥.
차례고.
여지 없이 을 주는 사람이 주인이잖아요. 이 사람이 이제 반복.
근데 개들은 보여요.
걔네가 궁금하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게요.
먼저 먹이를 주고 힘이 센 강아지는 나중에 준다.
아플 때는 또
강아지 먼저 먹이 주기.
간단한 방법이기도 한데.
반복적으로 이제
토리 얼마나 기분 좋았을까.
몸이 약한 곰이 먼저 먹이를 챙겨주는 주인.
주지 말고 사람이 원하는 대로 서열, 개들이 서열이 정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예리를 다른 데로 보내는 게.
개들 스스로.
드디어 토리와 심바네 집에.
야, 잘해요. 그렇네요. 그럴 수 있네요. 그래서 저희가 또 네.
네. 이렇게 이제 나만 알고 있는 안전 비법이나.
자, 우리가 이번에 탈출해야 될 위기는 뭘까요? 자, 요것만은 더 먹을 수 있다 하는 음식 있죠?
네. 아, 왜냐면 사실
물려주는 게 아닐 텐데 느낌이.
더 쌓이는 거 아니에요?
맞아.
냉면이랑 국수를
냉면, 국수. 남이 먹는 거 싫다 싫다.
뺏어 먹기.
다 밥 다 드시고 나서 뒤에 뭐 디저트 드시잖아요.
네.
말도 안 돼. 배가 똑같은데 어디에 따로 있어요?
위가 여러 개라는 거야, 위가.
구역이 있나 봐요. 여기는 밥구역, 여기는 뭐 빵구역.
위가 알아서 다 나눠.
네, 이거 알아서
아니, 밥이 들어.
아, 자리를 이렇게 그냥 옆으로 가봐.
살다 살다 이런 얘기 처음 들어봤네.
아니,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진짜 머릿속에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 그렇게 배 안에서 이렇게 좀 나누지 않나.
네.
실제로. 그래서 저희가 이 밥배와 디저트배가 정말 따로
네.
오.
있는지를
내시경으로 보러 내시경으로.
소갈비찜 10인분에 공깃밥 8공기, 이다 공깃밥 8공기까지. 거기에 밥과 김가루 둘도 남기지 않고 싹싹 비워낸 앵무로
아니, 근데 더 놀라운 건 표정이 바뀌었어요.
뭐야, 먹으면서.
위가 늘어나 있습니다.
이 정도는 먹을 수 있다.
장시킬 수 있는 건데요. 그렇게 뇌에 계속 속다 보면
또 디저트를 먹는 건요, 바로 이 배가 고파서가 아니고.
아, 저는 깜짝 놀란 게 먹지도 않고 음식을 보자마자 위가 이렇게 늘어났어요.